샬롬, 양휘석 목사입니다. 우리 지난번 QT 영상 때에는 큐티가 어떤 유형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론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요, QT 하는 방법, 실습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QT, 하나님 말씀 묵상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렵다, 힘들다, 혹은 해야 한다 라는 부담감 때문에 우리가 QT, 하나님 말씀 묵상에 쉽게 다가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말씀 묵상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함께 나누고 그 두려움이 사라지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QT 실습 한번 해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QT 실습을 하기에 앞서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큐티책을 펼쳐놓거나 하나님 말씀을 펼쳐놓은 후에 묵상하기 전 먼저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해달라고, 혹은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먼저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도가 끝이 났다면 오늘 함께 나눌 그 본문에 눈을 고정하고 나의 입술로 소리를 내어 최소 세 번 읽어 내려가야 합니다. 그럼 우리 오늘 본문을 소리 내어 세 번 정도 읽어볼까요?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세 번 읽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 읽으셨다면 그 다음 단계가 있습니다. 바로 큐티책 옆면 혹은 준비한 노트에 오늘 읽은 이 내용을 나의 말로, 나의 언어로 요약을 해보는 것입니다. 혹 내용이 잘 이해가 되지 않고 어렵게 느껴진다면 큐티책 옆면에 보면 그 본문에 대한 해설이 나와 있거든요. 그 해설을 한번 보시고 본문을 보고 이렇게 번갈아가며 보신 다음에 이해한 내용을 나의 말로 요약해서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내용 요약이 끝났다면 요약한 내용을 잘 보시면서 그 내용 중 내가 생각하는 가장 중심 문장, 중심 내용을 한 문장 혹은 두 문장 그 아래 적어주세요. 중심 문장을 만드셨다면 그 아래 해야 하는 것이 또 있습니다. 뭐가 이렇게 하는 게 많아요? 라고 하실 수 있지만 거의 다 끝이 나갑니다. 중심 문장을 만드셨다면 내용 요약한 것과 중심 문장을 잘 보시면서 그걸 통해 느낀 점을 또 적어보는 거예요. 내용 요약과 큐티 본문, 그리고 중심 문장을 통해 느낀 나의 감정을 그대로 솔직하게 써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적용점 찾는 일이 남았습니다. 사실 말씀 묵상을 할 때 적용점을 뽑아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고 요약하고 중심 문장도 쓰고 느낀 점도 썼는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요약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는 마음이 든다면 억지로 적용하는 것을 뽑아내지 마시고 다른 도움을 한번 받으셔도 괜찮습니다. 그 도움은 바로 인천 제이 교회 유튜브에 있는 새벽 예배 설교 영상을 듣는 거예요. 목사님들이 삼월 달부터 이 매일 성경 큐티 본문을 가지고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고 계셨거든요. 적용점을 뽑는 것이 어렵다면 목사님께서 해주신 적용점을 나의 적용점으로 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혹 말씀을 묵상하면서 느낀 점까지 쓰고 적용할 부분이 생각나신다면 아주 작은 것이라도 좋으니 그 아래 한 번 더 내가 오늘 살아가면서 적용해야 될 내용을 적어주세요. 그러니까 노트에 우리가 적는 것은 내용 요약하는 것, 그리고 그 안에 중심 문장을 뽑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느낀 나의 느낀 점을 솔직하게 쓴 후에 깨달은 것이 있다면 적용점으로 삼아서 쓰는 것, 이렇게 네 가지 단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큐티, 하나님의 말씀 묵상을 매일매일 해야 한다는 그 부담감을 먼저 내려놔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해야 하는 것, 일주일에 몇 번 해야지 라고 횟수를 세기 시작하면 그것은 말씀 묵상이 되기보다 하나의 숙제처럼 여겨지게 되거든요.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한 번을 하더라도 깊게 말씀 묵상하는 것, 그리고 꾸준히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횟수에 대한 부담감을 내려놓으시고 먼저 꾸준히 내가 큐티 해야겠다 라는 마음을 갖고 묵상을 해주세요. 꾸준히 하다 보면 그것이 매일매일 묵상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성경을 통해 자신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하나님 말씀을 읽는 것은 곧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큐티를 해야 하는 이유, 하나님의 말씀 묵상을 꾸준히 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 위함입니다. 말씀 묵상하는 것이 처음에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일주일에 단 하루라도 말씀 묵상하는 것을 훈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루의 말씀 묵상이 또 깨달은 대로 살아가기 위해 실천하는 그 삶의 적용이 우리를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만들 것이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만들 것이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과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해 줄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의 삶이 분명히 변화되고 회복되는 날이 다가올 거예요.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고 매일 꾸준히 해 나가는 사랑하는 모든 제이가족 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